5월 27일 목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한미정상회담에서 코로나19 백신 위탁 생산이 발표된 인천 송도국제도시 삼성바이오로직스 공장에 여당 지도부가 모였습니다. 이날 열린 최고회의에서 송영길 대표는 송도 바이오클러스터에 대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인천시가 중구 개항장 거리를 무선인터넷 개방 장소로 만들겠다며 120년 된 문화재에 구멍을 뚫었습니다. 개항장 박물관에 와이파이 중계기를 설치하는 공사 과정에서 발생한 것으로 문화재보호법 위반과 문화재 훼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정부의 2·4 부동산 대책으로 발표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4차 후보지로 인천 도화동과 십정동, 부평동이 선정됐습니다. 인천 세 곳 후보지 주택 공급 규모는 7,300여 호로 시는 토지 소유자 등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남양주시 공무원들이 조직적으로 종합감사를 방해하며 관련 자료 제출을 수차례 거부해 경기도의 종합감사가 중단됐습니다. 도는 이를 근거로 해당 공무원들에게 형사 책임을 묻고 행정상 징계 조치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에서 개최된 전국 시도의장협의회 회의에서 GTX-D 노선의 국가계획안 재검토를 촉구하는 건의안이 채택됐습니다. GTX-D 노선 건의안은 당초 지자체안보다 축소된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계획을 국토교통부가 재고해달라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기본 시리즈의 완결판인 기본대출이 우선 청년층 대상 시범사업에 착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도는 소득이나 자산 등에 관계없이 시중은행 평균금리를 감안해 저리로 일정 금액을 대출해주는 관련 조례 제정안을 입법 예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